제 몸속에 있는 유전자가
어.
건강한 사람으로 거듭나게 해주소서.
야.
야, 이건 비꿀 수가 없지.
이왕이면 딸.
오. 오. 난 응원.
어, 응원, 응원.
난 응원.
이거 형 아들이 방송 다시 보기로 보면 엄청 서운해하겠다.
이왕이면 딸이라고 했잖아.
아빠 나는 미안해. 아빠 내가 미안해. 내가 달려 있어서 미안해.
자, 여기 일 년을 써서. 어? 백.
아, 백 바트래.
백 바트.
보통은 백 바트인가 보다.
어, 나 내 집값. 백 바트.
Sorry, I have no money. 오케이, 팔십. 오케이. 디씨에서 나 이십.
진짜 재수없다.
팔십. 뭘 재수 없어. 어, thank you.
소원 잘 들어주게 해주세요.
큐.
여기다 소원을 쓰는 거야?
어.
어떤 소원 비는 거야?
뭐 우리 가족 뭐 하게 해주세요, 뭐 하게 해주세요, 뭐 그런 거잖아. 근데 우리 본인 스스로에 대한 걸로 해보는 거.
내 자신에게.
어, 어, 뭐, 뭐 누구 건강하게 해주세요 이런 거 말고 우리 개인 각자.
어, 대희 형은 뻔하네. 어, 최종 독박 얘기한다. 오케이, 본인에 대한 바램.
오케이.
아, 근데 나는 이십 깎은 게 왜 이렇게 찝찝하지?
이십 퍼센트 덜 되겠다.
아씨. 아.
적었습니다.
적었습니다.
동민이부터 읽어보자. 동민아.
천구백칠십구 년 칠월 이십일생 대한민국 충청북도 아산에서 태어난 장동민입니다.
어, 구체적이다.
이게 아무한테나 막 간다고.
음.
어? 보기. 이천이십오 년 가슴, 손목, 무릎, 어깨, 머리 아픈 거 안 아프게 해주시고 푸른하늘, 파머스 엠피엠비, 비드 장동민, 아골프 다 대박나게 해주세요. 방송은 고정 프로 다섯 개만 할 수 있게 해주세요. 가장 중요한 행복하게 해주세요. 이천이십오 년 이월 팔일 장동민.
야, 근데 고정 프로 다섯 개면은 행복하진 않을걸?
왜?
시간 없어서 애랑도 못 놀고.
사람마다 다른 거지 뭐.
아, 사람마다 달라요.
고정 프로 다섯 개면 독박 늦게 올 텐데.
왜 내 소원을 갖다가 자꾸 뭐라 그래?
<laughs> 알았어, 알았어.
소원 딴지 있어요? 소원 딴지 있어요?
있지, 있지.
아, 소원 딴지 있어요?
약간 말이 안 되면 딴지 해야지. 자, 대희 형.
디테일하게.
제가 지금 사독이라 최종 독박에 절체절명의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제발 이독인 김준호, 홍인규, 유세윤이 치고 올라와서 김준호가 최종 독박에 걸리게 도와주세요, 제발.
아하.
추신. 김준호가 싸다구 맞게 해주세요, 제발.
왜 나한테 그래?
네가 나 소원 빌어서 지금 사독된 거 아니야.
와, 그 전에 내가 지금 형수님하고 가정이 현호, 사윤이 다 건강 빌어주고.
아.
아, 이거는 내 왜 개인적인 소원인데 딴지를 걸고 그래?
어?
유세윤.
저는 그동안 숱한 사원을 와봤지만 오늘이 제일 진실되게 소, 소원을 비는 것 같습니다.
어, 그래?
네.
거짓말 치네.
아니, 들어보면 알아.
<laughs> 딴지 건다.
솔직히 사원에 너무 자주 와서 이제는 계단도 힘들고 풍경도 비슷하고 소원도 비슷한 것 같아서 사원보다는 바다에 가고 싶고 사원보다는 수영장에 가고 싶은 제 작디 작은 이 마음을 변할 수 있게 해주세요. 부디 이루어지게 부탁드립니다.
와, 부처님 소원을 빌고 왔네.
부처님한테 비꼬았다.
야, 부처님이 듣고 미, 뭐야? 어?
이런 처음이다.
어.
이 작디 작은 마음을 변할 수 있게 해달라고 했는데요.
아, 이거 다 비꼰 거야, 내가 봤을 때.
어떻게 비꼬 이거 어떻게 비꼬? 뭘 비꼬?
이거 다 비꼰 거야.
와, 전 세계를 믿고 왔어.
준호.
이천이십오 년 제 몸속에 있는 유전자가
어.
건강한 사람으로 거듭나게 해주소서.
이야.
야, 이건 비꼴 수가 없지.
비나이다, 비나이다. 이왕이면 딸.
오. 난 응원.
어, 응원, 응원.
난 응원.
이거 형 아들이 방송 다시 보기로 보면 엄청 서운해하겠다.
이왕이면 딸이라고 했잖아.
아빠 나는 미안해. 아빠 내가 미안해. 내가 달려 있어서 미안해.
그래, 아들, 딸 구분 없어야지.
아니, 제 소원이에요, 그냥. 아, 그냥 제 소원인데 왜요?
아, 알겠어요, 알겠어요. 어.
너.
나는 존경하는 멋진 부처님, 새로 시작하는 크래프트 유튜브 대박나게 해주세요.
초등학교 학생이 했을 거야.
항상 잘하는 친구들과 팀 되게 해주시고 내 배틀 크루즈가 제일 세게 해주세요. 부처님, 스님, 홍인규 티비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이거는 초등학생 일기 아니냐? <laughs> 초등학생 일기?
나한테는 올해 제일 중요한 일이라서.
그림도 그렸어? 그림도 그려야 될 것 같은데 토니?
오늘 날씨 맑음도 써야 될 것 같고, 배틀크루저 여기 그림도 그려 옆에다가.
<laughs>
메딕이랑.
안 깨지게 잘 해주세요.
Thank you, thank you. Good luck.
자,
Good luck. Thank you. 인규야, 목마르다.
인규야.
우리 음료수 마시러 가자.
아, 시원한 아이스 아메리카노 먹고 싶다.
메딕이 필요해, 메딕.
건강해, 건강하게.
건강한 아이스 아메리카노 먹자.
그래, 건강한 아이스 아메리카노 먹자.
그래, 좋다.
그래.
그래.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커피는 제가 사겠습니다.
이야.
어, 뭐야?
와,
아니, 게임, 게임을 해야지. 게임을 안 하고.
선결제요, 선결제.
아, 선결제.
이것도 귀찮은 거 알죠, 원래?
아, 그럼.
하지만 이 카드로 쓰면은 이 매장에서 혜택이 많습니다.
어, 진짜? 스타벅스에서도?
예.
와.
와, 스톱 너무 좋아.
오, 시원해. 아메리카노 four
Brown sugar flat white.
카드. 오케이, 됐어, 됐어. Thank you.
Thank you, ขอบคุณค่ะ.
커피도 드셨으니까 식사하러 가시죠.
아,
어?
반대로 된 거 아니야?
아, 식사를 해야 되는 게 우리가 숙소를 가야 되는데 숙소를 자연 속에다가 내가 잡았거든?
자연 속에 잡았다.
근데 여기 가면은 뭐 먹을 데가 없어.
또 이상한 데 아니야?
캠핑 아니야?
아, 아니, 아니.
너 또 좋아하는 또, 또, 또 비박 뭐 무슨 뭐.
아, 아니, 아니, 아니. 여기서, 여기에서 비박하면은 호랑이 나와. 그래서 밥을 먹고 가야 되니까 식사로 가시죠. 또 맛있는 데 또 잡아놨어.
그럼 좀 헤비하지 않은 걸로 먹자. 저녁은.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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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방금 전 같은 식당 갔으면 좋겠다.
어.
어, 에이.
형님 달려보십시오, 형님.
먹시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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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시기.
이야. 자, 다 같이 보입시다. Where's 똠양꿍? Large one. One. 푸빵콩 커리.
어, 어. 하고 이 양배추 볶음이 되게 유명한 게 있는데?
Fried cabbage.
어, 야, 여기 생새우 있다.
팟타이 one.
쏨땀.
아, 쏨땀 필요하지.
One 쏨땀 please.
쏨땀.
쏨땀이 뭐지?
그 김치 같은 거.
쏨땀 그.
어.
태국 김치.
Beer large two zero Coke. Coke zero. 오케이, thank you.
예, thank you.
ขอบคุณ ค่ะ. 근데 왜 태국 분들은 다 영어를 잘하실까?
요즘 젊은이들 영어 다 잘해.
어. 초등학교 때부터 다 하는데.
아, 그래서 그렇구나.
동민이도 영어 배운대.
어.
올해 영어 좀 해볼까 뭘?
근데 형은 야구도 오래 하지 않았어요? 근데
근데 이게 안 하다 버릇하면 또 금방 까먹어.
까먹어.
그래서 난 실은 인규가 영어를 난 제일 잘하고 있다 생각하는데 <laughs> 계속 놀리잖아.
아 근데 나 영어
홍인규의 건달 영어.
아 근데 나 영어 해보고 싶은 게 가, 같이 일본 갔는데 어.
나는 인규가 제일 잘하고 있다 생각해.
나는 영어 실수한지 몰랐는데 우리 아들들이 창피하더라고. 내가
뭐라고?
Only 신용카드? 근데 나는 내가 잘못 말한지 몰랐어. 자식들이 있으니까 좀 굴린다고 only 신용카드? 근데 우리 아들들이 웃더라고. 거기 좀 창피했어. 배우고 싶긴 해.
아, 나 그거 하고 싶어. 막 이렇게 영어 농담하고 웃고.
왜 지금도 할 수 있어?
그래 아무 말이나 하고 웃어. <laughs> 난 그런데.
영어 농담을 해야 되게 있어 보이잖아.
이렇게. Just kidding.